미가의 예언, 미가 1장. 이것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와 유다 왕으로 있을 당시 여호와께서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주신 말씀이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 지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들어라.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그의 성전에서 증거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처소에서 나오셔서 땅으로 내려와 산꼭대기를 밟고 다니실 것이다. 산들이 그 아래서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질 것이니 마치 밀랍이 불 앞에서 녹고 물이 비탈로 쏟아지는 것 같을 것이다. 이것은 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허물 때문이다. 이스라엘 죄의 본거지가 어디냐? 수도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우상 숭배 온상은 어디냐? 바로 예루살렘이 아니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사마리아를 폐허로 만들어 포도나무를 심은 빈 들처럼 되게 할 것이며 그 돌 무더기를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지대를 드러낼 것이다. 저의 모든 우상들이 박살나고 우상의 신전에 바친 모든 예물들이 다 불에 탈 것이며 모든 신상들이 파괴될 것이다. 사마리아가 그 모든 예물을 우상 섬기는 자들에게서 모았으므로 그것이 다시 우상 섬기는 데 사용될 것이다. 이것 때문에 나는 슬퍼하며 통곡하고 벌거벗은 채 맨발로 돌아다니며 늑대처럼 울부짖고 타조처럼 슬피 울어야 할 것이다. 사마리아의 상처가 치료될 수 없고 유다도 그런 상처로 고통을 당하며 내 백성이 사는 예루살렘 성문에 파멸이 이르렀다. 너희는 이것을 가드에 있는 우리 적들에게 말하지 말고 그들에게 너희가 우는 것을 보이지 말아라. 벳 아브라 사람들아, 너희는 티끌에 뒹굴어라. 사빌 사람들아, 벌거벗은 채 포로로 잡혀가서 수치를 당하여라. 사아난 사람들은 자기들의 성 밖으로 나오지 못할 것이다. 벳 에셀 사람들이 슬피 우는 소리를 들으면 너희는 거기에도 피난처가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마롯 주민들이 안타까운 심정으로 무사하기를 바란다. 이것은 여호와의 재앙이 예루살렘 성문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이다.
라기스 사람들아, 마차로 도망할 준비를 하여라. 너희가 이스라엘의 죄를 제일 먼저 본받아 예루살렘을 범죄하게 하였다. 유다 사람들아, 너희는 모레셋 가드에게 작별을 고하라. 악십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일 것이다. 마레사 사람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정복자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너희 귀족들이 도망하여 아둘람 굴에 숨을 것이다. 유다 사람들아, 너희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슬퍼하며 너희 머리를 밀어 독수리처럼 대머리가 되게 하라. 너희 자녀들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미가 2장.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운명. 밤에 일어나 악한 일을 계획하고 날이 밝으면 그것을 실행하는 권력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그들이 남의 밭과 집을 빼앗고 남의 재산을 약탈하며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계획하고 있다. 이것은 너희가 피할 수 없는 재앙이다. 너희가 이런 재앙을 만나면 더 이상 뻐기고 다니지 못할 것이다. 이때 사람들이 너희 쓰라린 경험을 풍자하여 이런 얘기를 지어 부를 것이다. 우리는 완전히 망하겠네. 여호와께서 우리 땅을 빼앗아 우리를 포로로 잡아간 원수들에게 주었네. 그러므로 너희 가운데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눌 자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다. 너는 예언하지 말아라. 이런 것은 예언할 것이 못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수치스럽게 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어째서 너희는 여호와께서 성급하시냐? 그가 실제로 그런 일을 행하시겠느냐 하느냐? 정직하게 사는 자들에게는 내 말이 유익하지 않겠느냐? 최근에 내 백성이 원수처럼 일어나 나를 대적하는구나. 너희가 전쟁을 치르고 돌아가는 병사들처럼 평안히 지나가는 행인들의 옷을 벗기며 힘없는 여자들을 안락한 가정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자녀들에게서 내 축복을 빼앗아 가고 있다. 너희는 일어나 떠나라. 이곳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다. 너희가 죄로 이 땅을 더럽혔으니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이 백성은 어떤 사람이 속이고 거짓 말하며 내가 너희에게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예언하겠다 하면 그런 사람을 예언자로 생각하고 좋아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너희 남은 자들을 반드시 모을 것이다. 목자가 양떼를 우리로 모이듯이 내가 너희를 모으겠다. 목장의 양떼가 가득한 것처럼 너희 땅은 수많은 사람들로 다시 붐빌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길을 여시고 그들을 포로된 땅에서 인도해 내실 것이다. 그들이 성문을 부시고 나올 것이며 그들의 왕이신 여호와께서 선두에 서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다.